맨날.
안 돼요.
<laughs> 어, 이거 리액션 괜찮은데요? 다음에 제가 리액션 할게요.
질문하신 분이 되랑 되를 궁금해하셨고, 음, 그리고 이거를 저는 하랑 해를 접목해 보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뭐가 있을까요? 일단 가장 쉬운 게 안 돼요. 네.
너는 뭐가 있을까요도 되게 아나운서처럼 얘기한다?
아, 그래.
뭐가 있을까요?
무서워, <laughs> 무서운데.
<laughs> 내가 하면 뭐가 있을까? 이렇게 내가 되게 싸구려처럼 얘기하는데 뭐가 있을까요? 이렇게 간다. 아나운서라서 그런가.
자, 이렇게 안 돼요, 안 돼요. 뭐가 맞을까요?
안 돼요.
네. 근데 이때 요 돼 하나잖아요.
어?
하도 하나잖아요. 근데 여기에는 이렇게 뒤에 이가 같이 붙어 있잖아요.
어허. 네.
해도 이가 같이 붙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네 둘이 짝인 거예요.
음.
앞에 있는 되랑 하가 짝이고 뒤에 있는 되랑 해가 짝이에요.
음흠.
그랬을 때 안 돼요랑 안 돼요가 헷갈리면 하랑 해를 대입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같은 경우는 그렇죠.
어. 안 하요, 안, 안 하요.
안 하요. 그리고 이거는 안 해요.
해요. 아, 그러니까 안 하요가 말이 안 되니까 안 해요가 안 돼요가 맞는 거네.
그쵸. 말이 안 되죠. 그렇죠. 그래서 정답은 안 돼요예요.
짱 어려워. 그럼 안 돼요, 안 돼요 말하기 전에 하해를 막 대입해봐야 돼?
아, 그때 말씀드렸잖아요. 말하는 거는 상관이 없어요. 근데 문자에 있어서 맞춤법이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이 중에 하나가 어, 올리면 되죠.
네.
네.
이렇게 제가 올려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음흠.
네. 저는 문자할 때 가장 많이 하는 게 그럼 내일 뵐게요. 내일 봬요. 이렇게 하잖아요.
음흠.
네. 그러면은 봬요도 똑같이 이렇게 대입을 하시면 돼요. 얘는 이게 되겠죠.
내일 뵐게요 하니까 배가 되냐 뵐까 될까냐.
그리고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쵸.
어, 음.
뵐게요. 뵐게요. 사실 이 뵐게요는 위에를 많이 쓰세요. 이건 맞는데 내일 봬요 할 때 많은 분들이 틀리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내일 봬요 이렇게 많이 쓰거든요.
네, 나도 배요 위에 걸로 쓰는데.
그쵸. 그러면 이것 또한 대입하면 하요가 되는 거고 이거는 대입하면 해요가 되는 거죠.
근데 배,
그렇기 때문에 그쵸.
아, 그러면 배요가 맞는 거네요?
내일 봬요 할 때는 이 두 번째를 쓰는 게 맞는 거예요.
근데 누군가가 나한테 내일 봬요 이러면 난 되게 어색할 것 같아. 왜냐면 그렇게 잘 안 쓰니까.
가장 어색한 거는 사실 봬요 봬요는 말할 때는 모르잖아요.
응, 응, 응.
가장 어색한 건 아마 바라요일 거예요.
바라요요?
나는 이걸 하길 바라. 근데 많은 사람들이 난 이거 하길 바래.
바래.
그쵸?
근데 원래 표준말은 바라라고 얘기를 해요.
는 바라라고 얘기를 해야 되고 바라라고 써야 돼요.